오늘 올라온 청원이 뭐죠?
12번째 주방을 관리하시는 집사님께서 올리신 자택청원입니다.
자택청원? 국민청원 같은 건가?
출근 시간 대문에서 집안까지의 교통체증이 너무 심합니다. 유유.
집이 커서 러시아워가 발생하는구나.
국토교통부 실장님, 우리 집 내부순환도로가 몇 차선이죠?
네. 왕복 2차선입니다.
왕복 4차선으로 확장시키세요.
그러려면 환경부 승인이 필요합니다.
환경부 실장님, 가능할까요?
예. 도로 옆이 그린벨트 지역이라 승인 불가합니다.
장관들 모셔놓고 국무회의 하는 것 같네.
그럼 어쩌지.
차량 이부제를 실시하는 건 어떨까요?
차라리 출근 2부제로 하시죠.
출근이 무죄?
고용노동부 실장님, 직원분들 하루는 일하고 하루는 쉴 수 있게 해주세요.
네.
단 급여는 동일하게.
직원들 쉴 때 집안 업무는 어떻게 대체할까요?
과학기술부 실장님, AI 로봇 집사 만들어주세요.
네. 그러려면 추가 예산이 필요합니다.
기획재정부 실장님, 가능할까요?
네. 현재 낙후된 방들 재개발 중이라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럼 나한테 쓰는 특활비를 줄이세요.
어떻게 줄일까요?
내가 먹는 반찬 수를 반으로 줄이세요.
그럼 가정식 100반을 가정식 50반으로 바꾸겠습니다.
반찬이 100개라서 백반이구나.